프롤로그. 멸망한 세계에서 살아남는 세 가지 방법. 멸망한 세계에서 살아남는 세 가지 방법이 있다. 이제 몇 개는 잊어버렸다. 그러나 한 가지는 확실하다. 그것은 지금 이 글을 읽는 당신이 살아남을 거란 사실이다. 멸망한 세계에서 살아남는 세 가지 방법 완결. 웹소설 플랫폼을 띄운 낡은 스마트폰이 힘겨운 듯 화면을 밀어냈다. 스크롤을 내렸다가 다시 올렸다가 몇 번이나 그러고 있었을까.
엥, 진짜야? 이게 끝이라고?
다시 보고 또 다시 봐도 틀림없는 완전한 완. 소설이 끝났다는 얘기였다. 멸망한 세계에서 살아남는 세 가지 방법. 저자 티엘에스 백이십삼. 총 삼천백사십구 회. 무려 삼천백사십구 편에 달하는 장편 판타지 소설 멸망한 세계에서 살아남는 세 가지 방법. 줄여서 멸살법. 나는 이 소설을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꾸준히 봐왔다. 일진들에게 찍혀 왕따를 당했을 때도, 입시를 망쳐 지방 삼류대학에 입학했을 때도, 빌어먹을 난수 뽑기가 잘못되어 최전방 군부대에 배치됐을 때도, 이직을 반복하며 대기업 계열사의 계약직으로 일하는 지금도, 젠장 이 얘긴 그만두자. 어쨌거나 작가의 말이 보였다. 지금까지 멸살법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에필로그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아, 아직 에필로그가 남았구나. 그럼 다음 편이 진짜 마지막인 건가?
유년의 끝자락에서부터 성년에 이르기까지 무려 십 년에 걸친 대장정. 한 세계가 끝나간다는 허탈한 마음과 드디어 그 세계의 결말을 보게 되었다는 충만감이 뒤섞였다. 나는 마지막 회의 댓글창을 열어 몇 번이나 문장을 고쳤었다.
작가님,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에필로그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진심을 다한 문장이었다. 멸살법은 제 인생 소설이었습니다. 라든가 비록 대중성은 없었지만 저에게는 최고의 소설이었습니다. 라든가 여러가지 쓰고 싶은 말은 많았지만 좀처럼 쓸 수가 없었다. 내가 섣불리 건넨 말들이 작가에게 상처를 줄까봐 두려웠다. 평균 조회수 일 점 구 회, 평균 댓글수 일 점 영팔 개. 그것이 멸살법의 평균적인 인기지수였다. 그나마 일 화의 조회수는 천이백 대였지만 십 화가 지나며 조회수는 백이십으로 급감했고 다시 오십 화가 지나며 십이가 되었다. 그리고 백 화부터는 계속 일이었다. 조회수 일. 나는 게시글 목록에 표시되는 무수한 일들을 바라보며 새삼스런 감격에 젖었다. 간혹 중간에 이가 끼어있기도 했지만 누군가 잘못 눌렀을 가능성이 컸다. 고마웠다. 조회수가 일 인 소설을 삼천 편이 넘도록 연재해주다니, 그것도 무려 십 년씩이나. 이건 그야말로 나만을 위한 이야기가 아닌가.
꿀잼 소설 추천합니다.
나는 추천 게시판을 눌러 무작정 키보드를 두드리기 시작했다.
무료로 완결까지 써줬는데 추천글 하나 정도는 써줘야지.
작성 완료 버튼을 누르자 금세 댓글이 달렸다.
이거 신종 안티인 듯.
이분 아이디 검색해보니 같은 소설만 몇 번이나 추천하셨는데 본인 추천 금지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작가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뒤늦게 몇 달 전에도 추천글을 썼다는 사실이 떠올랐다. 순식간에 관종이니 뷰이니 하는 수사들로 덮인 댓글들이 수십 개나 달렸다. 얼굴이 뜨거워졌다.
이 글 작가도 분명 읽을 텐데.
황급히 글을 지워보려 했지만 이미 신고된 글이라 지울 수 없다는 메시지만 떴다.
이런.
성의껏 쓴 추천글이 오히려 작품에 누가 되었다는 생각에 입속이 쓰라렸다. 조금만 참고 보면 재미있는 글을 왜 아무도 읽어주지 않는 것일까? 하다못해 작가한테 후원금이라도 주고 싶었지만 혼자 벌어먹고 살기도 빠듯한 월급쟁이인 나한테 그런 여유가 있을 리 없었다. 쪽지가 도착했습니다 라는 알림이 떠오른 것은 그때였다.
감사합니다.
난데없이 날아든 메시지. 상황을 파악한 것은 조금 후였다.
어, 작가님?
티엘에스 백이십삼. 그는 멸살법의 작가였다.
덕분에 끝까지 완주할 수 있었습니다. 공모전 입상도 했고요.
믿어지지 않았다. 공모전이라니 그 멸살법이.
축하드립니다. 무슨 공모전인가요?
알려지지 않은 공모전이라 잘 모르실 거예요.
창피해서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하지만 진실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혹시 모르는 일 아닌가. 여기서야 망했지만 다른 플랫폼에서는 대박이 날 수도 있고. 조금 섭섭한 기분이 들기는 하지만 좋은 이야기가 널리 퍼지는 건 좋은 일이니까.
독자님한텐 감사의 인사로 특별한 선물을 좀 보내드릴까 합니다.
선물이요?
이 이야기가 세상에 나올 수 있었던 것은 모두 독자님 덕분이니까요.
이메일 주소를 알려달라는 작가의 말에 나는 내가 자주 쓰는 메일 주소를 알려주었다.
참, 유료화 일정도 잡혔습니다.
정말요? 언제부턴가요? 이런 명작은 저도 처음부터 돈 내고 봤어야 했는데.
거짓말이었다. 멸살법은 일 일 연재니까 한 달 내내 보면 삼천 원을 쓰게 된다. 삼천 원이면 나한테는 편의점 도시락 하나다.
유료화는 내일부터입니다.
그럼 내일 올라오는 에필로그도 유료인가요?
네, 죄송하지만 유료로 공개할까 해요.
물론 유료로 하셔야죠. 마지막은 꼭 돈 주고 사보겠습니다.
이후 작가에게서 답변은 없었다. 사이트에서 로그아웃한 모양이었다. 뒤늦게 허탈함이 밀려왔다.
이제 성공했다고 답장도 안 하고 가버리나?
감탄은 졸렬한 질투심으로 바뀌었다. 뭘 그렇게 들떴던 걸까? 어차피 내가 쓴 소설도 아닌데.
문화상품권이라도 주려나? 오만 원권이면 좋을 텐데.
순진하게도 그때의 나는 그런 생각이나 하고 있었다. 다음날 세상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아무것도 모른 채로 말이다.